가장 많은 돈을 번 이모티콘이라고 하면 딱 하나의 문자 조합이나 얼굴보다 이모티콘에서 파생된 캐릭터나 브랜드 아이피를 봐야 해. 그 기준으로 보면 세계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번 이모티콘은 카카오 프렌즈 카카오 프렌즈. 원래 카카오톡 이모티콘으로 시작된 캐릭터들. 라이언, 무지, 어피치 같은 캐릭터들. 단순 이모티콘을 넘어 브랜드 굿즈 산업으로 확장. 연 매출 수천억 원 규모의 캐릭터 아이피로 성장. 이천이십일 년 기준 카카오 아이엑스 캐릭터 사업부 연 매출 약 천팔백억 원, 약 일 점 오억 달러. 대부분 카카오 프렌즈 굿즈, 라이선스, 이모티콘 등에서 발생. 다른 강력한 후보들. 일. 라인 프렌즈 브라운 앤드 코니 등. 네이버의 라인앱 이모티콘으로 시작. 비티에스 캐릭터 비티이십일로 글로벌 아이피 대박. 수익 수천억 원대. 이. 이모지 브랜드 자체 이모지 컴퍼니. 독일 기반 회사가 이모지 상표 등록. 전 세계 백 개국 이상의 라이선스 공급. 의류, 문구, 영화의 더 이모지 무비 등 확장. 전 세계 수억 달러 규모의 아이피. 예외 사례 더 이모지 무비 이천십칠. 이모지 자체를 소재로 한 영화. 전 세계 수익 약 이 점 일억 달러, 한화 약 이천팔백억 원. 평가 혹평. 그래도 엄청난 수익 창출은 사실. 요약하자면 순위 이모티콘 기반 아이피 예상 수익. 카카오 프렌즈 연 매출 수천억 원 굿즈 이모티콘. 라인 프렌즈 앤드 비티이십일 비슷한 규모. 이모지 글로벌 브랜드 수억 달러 규모 아이피. 이모지 무비 일 점 일억 달러 수익. 이모티콘 하나가 감정 표현을 넘어서 수천억 원짜리 문화산업으로 진화한 거지.